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강북메가스터디 재학생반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요셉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오월에 진행될 단과의 안내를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본 영상을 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한 수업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쪽에서 제가 준비한 단과를 말씀을 드리자면 문학과 언어와 매체 부분에 대한 단과가 이 학년들 기준으로 네, 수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문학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서 교과서에 있는 작품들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풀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개념들을 확인해보는 방식으로 갖다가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평가 문제집을 통해서 네, 문제 자료들을 과제로 갖다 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교재로 가지고 있는 평가 문제집뿐만 아니라 네, 좀 더 다양한 작품들의 자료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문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어, 접근을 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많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일 경우에는 문학 속에 들어있는 어떠한 표현 기교라든지 혹은 아니면 작가의 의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잘 와닿지 않거나 어려워하는 경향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을 진행할 때에는 어, 오티를 먼저 진행을 합니다. 각 갈래에 대한 오티를 진행을 해요. 소설이면 소설, 시면 시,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전시가, 그 다음에 고전소설, 어, 뭐 수필, 요런 식으로 갖다가, 어, 여러분들에게 오티를 진행하면서 각 갈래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음, 신경을 써야 되는 개념들과 파트에 대해서, 예, 언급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신을 위한 국어 코칭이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이 학년 대상으로 한 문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각 학교별로, 어, 출제가 되었던 기출 문제들을 가지고 함께 풀어보고, 그 다음에 어떠한 유형이나 어떠한 경향이 있는지를, 어, 여러분들에게 수업으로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어 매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문법이죠. 어, 문법 부분이 이제 매체 언어들과 합쳐지면서 새롭게 이제 이천십오 년 개정판 교과서에서는 언어와 매체라는 과목으로 갖다가 이제 통합이 되었는데, 어, 언어와 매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문법을 위주로 갖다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기초부터 해서 심화까지 네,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은 사월, 어, 삼월과 사월의 기초 부분이, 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수능 혹은, 어, 모평 기출 문제들과 함께 각 영역별로 네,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우선 제가 진행을 하게 되는 문학 교과서 네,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인근 고교, 어, 주요 교과서 대비라고 간단하게 적어드렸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비상한 문학 교과서와 천재정 문학 교과서, 그리고 창비 문학 교과서 요렇게 세 개를 먼저 깔아뒀어요. 비상한 문학 교과서에 해당하는 친구들이 이제 상계고, 자운고, 영훈고, 서라벌고, 동성고, 송양고 등등 요렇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학교가, 어, 지금 목록이 없다라고 해서 어, 우리 학교는 안 해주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학교에서 진행되는 교과서가 무엇인지를, 어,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천재정 문학 같은 경우에는 청원고와 창동고, 누원고, 월계고, 정의여고, 대진고 요런 학교들이 네, 교과서로 채택을 하고 있는, 어, 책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청원여고, 수락고, 효문고, 태릉고 등등이 이렇게 네, 교과서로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가 학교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필요한 네, 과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정확히 얘기해서는 필요한 과목일 수밖에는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이 할만하다 혹은 아니면 네, 수업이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네, 교과서에 맞게 신청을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보시면 이제 단과를 세부적으로 좀 안내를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음, 고이 문학을 기준으로 갖다가 삼고 있고요. 문학, 그 다음에 수강 일정은 이제 저희 쪽 홈페이지나 혹은 아니면 그 저희 학원 쪽으로 오시면 단과 게시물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 교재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와 그 교과서에 해당하는 평가 문제집, 네, 평가 문제집을 여러분들 구, 어, 구비해 오시면 네, 수업이 진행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우선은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본이죠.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기 때문에 네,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이 학교에서 어, 배부된 교과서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교과서를 제가 가지고 오라고 한 이유는 원래 학교에서 어, 선생님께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시는지, 그리고 어떠한 것을 중점적으로 갖다가 언급을 하시면서 음, 진행을 하시는지를 같이 필기한 학교 내 학교 학습 내용을 필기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 네, 저에게도 도움이 되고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요량으로 갖다가 교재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평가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작품을 읽고 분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어, 유형의 문제들을 만나보셔야 되는데, 평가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이 가장 네, 좀 레퍼런스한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의 이제 변형들이나 좀 더 심화 문제나 요런 것들이 아마도 이제 선생님들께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출제를 하시는데, 어, 제일 좀 기본으로 갖다 삼는 그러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함께 과제로 갖다가 내주는 방향으로 갖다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뿐만 아니라 각 학교별로 기출이 되었던 문제들과 그 다음에 이제 좀 심화된 문제들 같이, 어, 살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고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신을 탄탄히 준비해온 친구들도 있겠지만, 어, 그렇지 못한 친구들 혹은 아니면 애초에 수능이 본인에게 맞는 시험 유형이어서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물론 이 학년이나 삼 학년 모두 네, 수능, 내신 나눠서 사실 수업을 진행하고 나눠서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좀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어라고 하는 네, 과목은 수능과 내신을 굳이 따로 떨어뜨려서 공부할 필요는 없거든요. 기본기를 삼, 어, 기본기를 잡고 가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출제 경향의 방향성 파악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각 작품이나 혹은 아니면 지문에서, 어, 중요한, 음, 그 풀이법을 네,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음, 어떠한 난이도의 차이나 혹은 아니면 출제를 한 출제자의 의도의 차이가 있을 뿐, 사실 수능과 내신 같은 경우에는 딱 갈라서 여기까지 요렇게 하는 거는 내신 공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것은 수능 공부라고 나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능을 위한 국어 코칭이라고 적어놓긴 했습니다만 요건 고삼을 좀 더, 네, 제가 배려를 한 단과들이라서요. 네, 그러한 점에서 수능을 위한 국어 코칭이다 라고 지금 언급드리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자, 제가 단과를 진행하는 것은 수능 특강 독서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하고요. 언어 매체 저수업은 이 학년들과 마찬가지로 삼 학년들 혹은 엔수생까지도 다 함께 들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본인이 문법이 부족하거나 힘겹거나 하다라고 한다면 기초부터 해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기본기를 닦아놓고 심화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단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 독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clears throat> 미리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은 것이 분명히 도움은 됩니다. 많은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었다라고 해서 수능 독서 파트를 잘 풀 수 있느냐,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느냐, 그거는 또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독서 파트, 수능에서의 혹은 모평에서의 독서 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굉장히 많은 고전 혹은 아니면 그 전문 분야의 내용들이 좀 함축적으로 들어있는 특징이 있어요. 뭐 물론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교양 분야 혹은 아니면, 어, 전문 분야라고 한다면 더 쉽게 그리고 더 재미있게 읽어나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국어 시험에서 나오는 독서 같은 경우에는 어찌되었든 이 지문이, 어, 제시된 지문이 문제 해결을 위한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을 위한 방식으로 읽어나가는 것을 연습해 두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 글 속에 있는 정보들을 얼마만큼이나 여러분들이 빨리 파악을 하고 정보 간의 관계를 얼마만큼이나, 어, 제대로 연결을 지으며 그 다음에 출제자가 의도한 파트의, 어, 부분을 얼마만큼 문제랑 잘 연계시켜서 읽어낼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 독서를 진행을 하실 때 지문 그 자체에 대한 그 지문 하나에 대한 분석보다는 이 지문을, 지문들을 읽어나가는 데 있어서 어떠한 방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것을, 어, 위주로 갖다가 여러분들이 보면서 문제 유형에 걸맞는 개념들을 찾아내는지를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제 단과에서는 이렇게 독서 파트에 대해서, 음, 독서 노트 같은 것들을 함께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네, 수업 시간에 들어서, 네, 정리도 해보시고 숙제로 과제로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정리를 해봄으로써, 어, 선생님이 정리해 주는 것과 어느 부분이 다른가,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어, 정리하려고 한 것은 아닌가, 혹은 아니면 내가 너무, 어, 정리한 것이 부족해서 문제에, 어, 엮지 못했는가, 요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독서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어, 전통적으로는 다섯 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문과 사회와 과학과 기술과 예술, 요렇게 다섯, 어, 갈래로 되어 있어요. 다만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는, 어, 독-, 수능 특강의 독서편에는 크게 세 부류로 갖다가 나눠 놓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인문과 예술을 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와 문화라고 해서 묶어 놓았고, 그 다음에 과학과 기술로 갖다가 이렇게 세 덩어리로 갖다가 묶어 놓고, 후반부에 이제 융합 지문으로 갖다 따로 이렇게, 어, 올해 수능 특강은 진행이 되는데요. 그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 수능 특강 이미 공부하고 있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공부를 하면서 어떠한 주제나 어떠한 학문 분야가 엮였는지를 보시면서 네, 올해의 트렌드를, 네, 수능 혹은 아니면 모평 트렌드를 확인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문법, 아까 전에 이 학년과 이어서 삼 학년 문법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요. <clears throat> 우선은 제가, 어, 문법을 진행하는 순서는 단어, 문장, 음운, 그리고 맞춤법, 그 다음에 이제 국어사의 순서로 네, 로테이션이 될 거예요. 계속 네, 돌아가게 되는데, 우선은 기초 문법 시간에는 단어부터 해서 네, 국어사까지 한번 네, 일 서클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론 부분 이렇게 진행이 되고 나서 두 번째 서클이 진행될 때는 순서는 동일해요. 순서는 동일한데 다만 이제 기출 문제들을 통해서 실제로 물어보는 문제들이 어떠한 것이고 무엇을 물어보며 우리가 무엇을 파악하고 있어야 문제를 손쉽게 풀어낼 수 있는가를 위주로 갖다가 심화 클래스 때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사실 교과서에는 우리가 만나는 대부분의 교과서는 음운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단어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 가 단어라는 그러한 개념에 훨씬 더 익숙해요. 네, 문장으로 나아가는 것도 익숙하고요. 근데 음운부터 하게 되면 음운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신경 쓰지 않던 문법 범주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 외우고 또 이제 개념을 익히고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좀 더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단어라고 하는 개념 음, 파트부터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단어 파트를 먼저 진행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문장의 구성과 그 다음에 이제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편해요. 단어는 형태소로부터 이제 개념을 진행하게 될 텐데, 이 형태소를 알아두면 음운에서 어떠한 변동 현상이 뭐 합성어에서만 일어난다든지 파생어에서만 일어난다든지 라고 할 때의 그 개념을, 어, 좀 더 받아들이기가 쉬울 거다라는 판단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렇게 제가 그 안내를 드린, 음, 단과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부분 혹은 아니면 좀 더, 어, 딱딱하지 않고 재미있게, 어, 수업을 배우시고 싶은 분들, 과목을 배우고 수업을 진행하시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네, 상담을 받아보시고 제 과목, 제 단과를 진행해 보시는 것을 네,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저도 네, 저를 추천을 해요. 네, 어쨌든. 그리고 제가 혹시나 깔아두지 않은 교과서 혹은 아니면 제가 깔아두지 않은 수능 특강 문학 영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 또 다른 국어 선생님께서 진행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같이 들어두면 굉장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보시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독서, 네, 고삼 수능 특강 독서를 교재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수강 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네, 역시나 게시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문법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네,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사실 N수생들까지도 네, 대상으로 삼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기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기초가 이미 되어 있고 좀 더 심화적인 것을 듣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그 커리큘럼에 있어서 delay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고삼, 고이 특히나 이제 문법이 약한 친구들을 위주로 갖다가 네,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다만 약한 친구들을 위주로 하고 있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기본기만 하고 있는 그러한 클래스는 아닙니다. 네, 기본기를 어느 정도 수료하고 나면 심화 클래스로 갖다가 들어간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교재는 요렇게 생긴 교재입니다. 여기 보시면 천재교육 백인의 지혜 문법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하필이면 글자가, 어, 연두색이라서 지금 네, 거의 뭐 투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명강사 백인의 지혜라고 하는 요 교재로 갖다가 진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인 문제 자료들도 진행, 어, 배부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과제로 풀어오시면서 질문이나 요런 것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네, 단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루할 수도 있고 굉장히, 어, 힘들 수도 있는 시간 동안 이렇게 또 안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과목, 필요한 수업, 필요한 단과를 꼭 찾아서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의 성적이나 여러분들의, 어, 국어 능력이 향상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